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 정말 수익에 직결될 수 있는 내용들을 많이 내포하고 있다 보니까 소중한 시간 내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뭐 IT 거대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미국의 알파벳, 인텔, 마이크로 소프트 실적 발표 대기 중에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한국 같은 경우에도 SK하이닉스, 뭐 LG계열사 등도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지금 IT 기술주들에 대해서 영향이 있는 기업들이 실적이 지금 스탠바이 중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업종들에 대한 뭐 이 방향성도 좀 정해질 뿐만 아니라 어떻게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예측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식투자마을에서는 어떻게 이런 부분들을 좀 예견을 하냐면요. 저번에 삼성전자 실적 발표한 직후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소재 부품 장비들 거의 한 3% 5%대까지 빠져버렸어요. 그러니까 실적이 나쁘지도 않았어요. 많이 좀 견고한 흐름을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소부장이 많이 빠졌는데, 이번에 SK하이닉스 실적 발표하고 나서는 좀 주가 방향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좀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면 요번에 대한민국 수출 동향 이 보고서 좀 보게 되면 반도체에서 정말 하드 캐리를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의 GDP, 뭐 지금 현재 경제 성장률을 진짜 많이 뒷받침해주고 외수벌이를 정말 많이 해주는 게 지금 현재 반도체 업종밖에 없어요. 유일무이하게 진짜 반도체가 지금 현재 진짜 하드 캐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번에 SK하이닉스 실적 발표 후에 반도체에 대한 업종들이 반등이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 왜냐면은 3월 달에 여러분들 중동발 리스크로 인해서 주가가 엄청 떨어졌죠. 그리고 또 중동발 악재 터지니까 물가 상승 압력 높아질 거다라 해서 불안감 조성해서 또 떨어지고, 거기다 FED 중앙은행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떨어졌다, 실망될 거다라고 해서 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많이 싸져 있는 상태예요. 주가가 많이 저렴한 상태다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큰 손 주체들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외국인, 연기금, 기관 할 거 없이 이러한 현재에 대한 주가에 대한 이 상황들을 보고 좀 크게 매집할 수 있는 구간이 요번에 실적, 어닝 시즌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서 이번 주는 좀 본격적으로 반도체를 좀 매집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SK하이닉스 실적 발표 후에는 좀 크게 가지 않을까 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반도체 제가 그 유튜브 채널에 커뮤니티에도 올려놨어요. 요번 주는 반도체 업종들 크게 갈 수 있으니까 좀 본격적으로 매집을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들으셨던 분들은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저께인가요, 여러분들? 어젠가요? 뭐 배추 가격, 김 가격 36%, 김 20% 껑충 뛰었습니다. 그래서 생산자 물가지수가 지금 현재 4개월 연속 상승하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현재 물가 상승 압력 요인이 너무 높아요.
여기가 한국이에요, 한국. 한국 또한도 지금 현재 물가 상승 압력이 너무 높아요. 그래서 배추 가격, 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수출로 지금 현재 많은 재고들이 나가고 있대요. 그래서 국내에 재고를 들여놔야 되는데 그게 많이 없다 보니까 이 공급 물량이 딸리다 보니까 이 가격이 또 이번 달에는 또 급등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물가는 또 엄청나게 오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품목별로 보면은 축산물이 2%대, 수산물 1.6%대, 농산물 0.4%, 배추 36%, 김 19%, 양파 18%, 돼지고기 11% 엄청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수입 물가가 이마만큼 많이 올라가고 또 지금 현재 내재적으로 국내 물가 또한도 이렇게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 서서히 서서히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은 좀 많이 어려운 건 사실이구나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지금 1달러 환율 가격이 지금 현재 1,400원을 육박을 했죠. 근데 이 역사를 좀 봐볼게요. 국내 이 현재에 대한 역사를 좀 보게 되면요. 1997년도 외환위기 당시 때가 1달러 환율이 1,400원을 찍었고 2008년도 금융위기 때도 1달러 환율이 1,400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을 좀 더 돌아가서 지금 현재 2024년도도 1달러에 대한 환율이 1,400원을 찍었으니까 지금 현재 무슨 상황이죠? 금융위기, 경제위기랑 많이 닮아있다. 완전 데칼코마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만 봤을 때에도 지금 진짜 좀 위태위태한데 위태위태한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출업계들도 지금 현재 비상상태예요. 뭐 제가 알기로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비상체제로 돌입을 했대요. 그래서 고위 임원들은 주 6일제 근무로 지금 현재 돌려놨다라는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좀 깨어있는 기업들은 지금 현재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작살납니다, 여러분들. 작살나요. 그래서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도 좀 정신 집중하시고 정신 차려서 제 방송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4월 16일 날 원달러 환율이 1417원을 찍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어느 정도 위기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돈나무 언니라고 많이들 아시죠, 여러분들? 돈나무 언니 많이 뉴스에서 접했어요. 뭐 비트코인이 1억 갈 거다 하는 사람이었고, 뭐 테슬라가 앞으로 성장이 높을 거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돈나무 언니가 운용하는 자산 운용의 펀드 손실률이 어마어마한 상태에 육박했고요. 투자자들이 거듭된 손실을 내면서, 아크인베스트가 거듭된 손실을 내면서 투자자들의 신뢰가 어떻게 돼가고 있죠? 빠르게 무너져 가고 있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아크인베스트, 돈나무 언니가 운영하는 자산운용이 상장지수 펀드 ETF에서 지금 현재 22억 달러가 환매 청구가 당했어요. 그러니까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 지금 돈을 다 빼요. 다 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6개의 펀드 총 자산 30%가 감소한 111억 달러, 15조 2천억 원으로 지금 현재 줄어든 상태고요. 고강도 긴축에 나서면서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빡세게 올리기 시작하면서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돌아섰고 손실이 계속해서 지속되면서 투자자들이 이탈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 10년의 아크 주력 펀드들의 손실 규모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약 143억 달러, 한화로 19조에 이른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19조. 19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벤치마크가 중요하거든요. 투자자산 운용하고 있는 많은 펀드들은 벤치마크가 중요해요. 예를 들면 벤치마킹을 코스피, 코스닥에다 뒀다. 그러면 올 한 해 1년을 기준으로 딱 잡아서 코스피의 수익률이 10%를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주가 지수가 10% 상승을 올랐는데 내가 운용하는 자산이 이 10% 근처도 못 간다. 그럼 벤치마킹에서 코스피를 못 이긴 거죠. 이기지를 못한 겁니다. 얘네들도 보게 되면은 스탠다드 앤 푸어스 지수 500 지수가 연초 대비 7% 가까이 올랐는데 아크 인베스트의 주력 펀드 6개 수익률은 16%다. 마이너스 16%다. 그러니까 보게 되면 자산운용사들도 지금 보시면 빡세요. 지금 투자에 대한 컨디션들이 많이 어렵다라는 거죠. 예, 어디에다 투자를 하더라도 시장이 많이 어렵다라는 거고, 현재 뭐 투자처를 보더라도 지금 현재 이 컨디션들이 많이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크인베스트의 7개 종목 절반 정도가 테슬라에 거의 많이들 들어가 있는데, 테슬라도 주가가 올해 40% 넘게 급락을 했고, 뭐 스트리밍 OTT 업체 로쿠, 유니티 소프트 주가도 33%, 44% 떨어지면서 이게 계속해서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 캐시우드가 운영하는 아크 인베스트에 대한 이 현재에 대한 실적이 많이 저조한 상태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많이 떠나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목하셔야 돼요. 잘 따라오셔야 돼요. 팔로우를 잘 따라오시고, 우리 애당초부터 뭐 초반에, 그러니까 작년도 말쯤으로 해가지고 사우디에 빈살만 와가지고 미래 신도시 네옴시티 만들겠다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국내의 건설업종들, 그리고 거기에 갈 수 있는 뭐 수혜 종목들, 수혜 업종들 겁나 많았어요. 뭐 디스플레이부터 태양광에서부터 건설업에서부터 엄청 많았는데, 봐보시는 것처럼 네옴시티 건설 비용이 당초 약 5천억 달러, 687조 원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보다 3배 이상이 들어가게 생겼다라는 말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이 계획이 추진되기 어려울 지경에 이르렀다. 그래서 빈살만도 이 네옴시티에 대한 처음에 원대한 꿈을 꿨는데 지금 계속 축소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축소를 한다는 거 뭡니까, 여러분들? 그만큼 인프라 투자를 못한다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수혜받는 종목들도 네옴시티 관련 업종들도 웬만해서는 투자를 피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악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투자를 할 때 뭐 정말 유명한, 뭐 정말 내노라 하는 월스트리트저널에 정말 유명한 뭐 정말 하버드 대학교 나오고 아니면 아이비리그 대학교 나와가지고 아무리 자산 운용을 하더라도 이 현재에 대한 이 어려운 경제, 거시적인 경제에 대한 전망 앞에서는 무의미한 상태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못 느끼시겠어요? 제가 이제 정말 내놓으라는 사람 많잖아요. 월스트리트저널에 아무나 들어가겠습니까? 하버드 대학교, 아이비리그 전부 다 나왔던 애들, 똑똑한 놈들도 다 증권사에, 다 대형 증권사에 로펌에 들어가서 투자자산 운용사 막 설립해가지고 하더라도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깨지고 있고, 지금 현재 빈살만도 추진하고 있는 네옴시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축소하려고 하고 있고, 지금 현재 보면은 많이 어려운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이런 와중에 누가 달려가고 있냐면 화웨이가 달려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중국이 미국을 좀 따라잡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가끔은 합니다. 지금 현재 GDP가 1위가 미국이긴 하지만 미국의 총 부채는 6경에 이르러요. 6경에 이르르고 성장률은 계속해서 바닥을 찍고 있고, 아무리 기축통화국이라 하더라도 부채율이 너무 많다 보면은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바짝 추격해서 오는 게 중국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중국의 반도체 굴기의 시계는 2021년도부터 새로 셋업이 됐죠. 시진핑이가 반도체 굴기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모든 반도체 이 중국으로부터 시작하게 만들어라 해가지고 그해 2021년도부터 엄청난 반도체 굴기를 들고 일어났었는데, 안타깝게도 이때 삼성전자 이재용이라든지 지금 현재 회장님이 이때 당시에 정치계 공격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민주당, 문재인 대통령이 계속해서 청문회 오라고 해가지고 뭐 실형 청구해야 된다고 법정 소송 걸고 지랄 연병하는 동안 이 중국의 반도체 굴기로 인해서 화웨이가 지금 삼성전자를 추격을 했습니다. 이전에는 뭐 화웨이가 삼성전자를 따라오려면은 뭐 3년이 걸린다, 5년이 걸린다 이러잖아요. 따라잡혔어요, 이미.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그해 미국은 첨단 칩 제조 필수인 네덜란드 ASML의 극자외선, EUV, 노광 장비 중국 수출을 금지하는 등 급소를 찔러댔었죠. 그래서 중국의 화웨이 뭐 계속해서 키우고 반도체 굴기하고 성장률이 급격하게 상승하려고 하니까 이 미국에서 계속해서 첨단 장비, 첨단 반도체를 계속해서 금지시켜요. 왜냐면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첨단 산업에서 이러한 투자라든지 아니면 이러한 실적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는 국가에 대한 공격력이 될 수가 있다니까요. 하나의 자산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화폐 전쟁에서는요, 여러분들 한순간에 뒤바뀝니다, 여러분들.
그게 알고 있는 거예요. 반도체 첨단 장비를 누가 손에 얻느냐에 따라서 향후에 이 화폐 전쟁의 승권을 잡을 수 있는 게 여기서 나타나는 걸 미국이 먼저 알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뚜까를 계속 패는 겁니다. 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급소를 계속 찌른데도 불구하고 중국의 반도체 굴기는 끝났다라고 했지만 3년이 흐른 지금 중국 반도체는 오히려 더 강해진 상태다. 미국의 제재로 2년간 스마트폰 신제품조차 내지 못했던 화웨이는 그 사이 자체 개발한 중국산 두뇌 AP를 넣은 스마트폰으로 화려하게 부활했고 이 덕분에 화웨이는 중국 시장에서 애플을 제치고 처음으로 스마트폰 시장 1위에 올라섰다. 때리면 때릴수록 강해지고 있는 게 중국입니다. 그래서 중국을 여러분들 무시하면 안 돼요. 중국을 견제를 계속해서 하더라도 중국 정말 대단해요. 뭐 제가 뭐 중국에 대해서 뭐 시진핑에 대해서 막 똥꼬 빠는 게 아니에요. 뭐 시진핑 바보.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새는 PC라고 하나? 자기네들 정치랑 좀 다르면은 이 뭐랄까 이 빨갱이 사상이다. 뭐 툭 하면은 빨갱이 사상이다 이러고 뭐 친일파다 이딴 식으로 공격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산업적인 측면에서 보라 이거예요. 중국은 이미 반도체 굴기를 선언한 지 5년째 안 돼서 스마트폰 시장에서 1위를 탈환을 했고요. BYD라고 하는 전기차 산업도 테슬라를 앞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모든 산업들이 후퇴하고 경제가 침체되고 있을 때 지금 현재 압축시켜서 성장해가고 있는 게 사실상 중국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화웨이가 지난해 R&D라고 하는 Research and Development에 쏟아부은 돈이 매출의 23%예요. 약 32조 원이죠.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원래 경제가 침체가 되고요. 경제가 많이 힘들면요. 제일 먼저 줄이는 게 인건비랑 연구개발비입니다. 이 기업들이 경제가 많이 안 좋은데? 이 현금 보유를 많이 해야 되겠다. 인건비 줄여라. 그리고 아예 R&D라고 하는 연구개발 줄여라. 그래 현금 비중 확보해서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자. 이게 기본적인 원칙인데 얘네들이 지금 다르다니까요. 완전히 달라요. 얘네들이 진짜 자본주의에서 정말 성공하고 있는 많은 기업들이 하는 진짜 혁신적 파괴를 지금 현재 중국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어려울수록 더 투자해라. 어려울수록 더 공격적으로 경영에 임해라. 더 공격적으로 연구해라. 개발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재 화웨이가 급속도로 올라갈 뿐만 아니라 엔비디아의 대항마로도 지금 현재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의 이러한 성장률이 어마어마하다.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까지 추격에 이어지고 있어요. 원래 D램, 뭐 낸드 플래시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전세계 1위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메모리 반도체까지 지금 D램을 개발을 했고요. 3나노급 D램 개발을 했고 쭉쭉쭉쭉 넘어가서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가 차세대 트랜지스터 구조인 gate all around 설계를 활용한 3나노급 차세대 D램을 개발을 했다. 그리고 한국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중국이 메모리 반도체를 따라잡는 데는 길어야 3년이 걸릴 것. 중국은 인력, 자원, 기술력 등 모든 역량을 갖추고 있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허접한 나라가 없어요, 여러분들. 미국 같은 경우, 중국 같은 경우에 중국 뭐 이게 첨단 산업이 향후에 이 국방력이 되는 걸 알아요, 선진국들은. 그래서 기업들을 도와줍니다. 왜냐면 이 연구를 다른 나라한테 뺏겨봤자 어차피 나중에 우리가 피해보고 국방력에서 밀려날 걸 미리 알기 때문에 선진국들은 그냥 이건 무조건적으로 적극적으로 이 산업은 도와줘요. 미국, 중국은. 근데 우리나라는 도와주지 않아요. 각자 도생이에요. 이거는 뭐 그냥 계속 각자 도생이에요. 기업 하나 겨우 만들어 놨는데 다른 데에서는 연구개발비로 뭐 어느 정도 인프라 투자도 정부 지원 정책으로 막 펼쳐주고 지원도 해주는데 지원을 안 해줘요. 니들이 알아서 번 걸로 니들이 알아서 연구개발하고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이게 우리나라 문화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지금 적극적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적극적으로 지원 정책을 펼쳐야 돼요. 지금 이 상황에서도. 지금 많은 우리 국가에 대한 부채가 몇 원이 뭐 얼마만큼 쏟아진다, 뭐 지금 현재 뭐 얼마만큼 치솟는다, 그러면서 뭐 복지, 말도 안 되는 복지로 막 돈 쓰고 있잖아요. 복지를 줄이고 기업을 살려야지만이 이 기업들이 나중에 이 나라를 살리는 거를 빨리 깨달아야 되는데 그걸 못 깨달아요. 이놈의 대한민국은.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일단 뭐 반도체, 삼성전자 반도체 뭐 업계 관련자들 아니면 여러 가지 관련자들, 중국이 메모리칩 반도체까지 지금 안드로이드는 따라잡혔어요. 핸드폰 부분 계열에서는 1위 차지했고 전기차도 1위 차지했고 이제 남은 거라고는 이놈의 시스템 반도체 이거밖에 없는데, 메모리 반도체밖에 없는데 이것도 곧 있으면 3년 안에 따라잡힌다라고 하니까 이재용 회장님이 지금 발빠르게 이거 빨리 지금 이대로 가다가 안 된다, 이거 먹거리 다 놓치게 생겼다 해가지고 임원직들 주 6일 근무해라라고 딱 때리는 거예요. 빡세죠. 너무 우리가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기업을 건드리면 안 돼요. 민주당, 이 문재인 대통령 지금 현재 기업적 손실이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존폐를 건드려 놨어요. 지금 현재 뇌관을. 난리브루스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현재 그러면 해외에 대한 이 큰손 주체들은 어떻게 되고 있나? UBS는 벌써 중국 주식 비중을 확대 의견을 두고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뭐 외환 유출한다, 외환 유출한다, 외환 유출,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은 무엇인가? 여러분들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 딱 보면 알겠죠?
정부의 소극적인 지원 정책들, 기업의 정말 뭐 주주 친화적이지 못한 자세들, 그리고 외국인들에 대한 투자 자본에 대한 이 적극적인 활용도도 떨어지고 대한민국에 투자할 만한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따구로 놀면은 코스피 뭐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말 같지도 않는 소리를 씹으려 쌌는데 뭐 코스피가 3천 뭐 4천 가게 만들고 코스닥이 뭐 1000 PT 가게 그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도 족밥 같고 경제에 대한 이 생각도 족밥 같고 의리도 족밥 같아요. 요번에 한동훈도 자기 때문에 진짜 최선두에서 자기 밀어줬더니 한동훈 완전 싹둑 잘라내려고 하는 것 봐요. 다 족밥 같아요. 한나라당 다 개 족밥이고 민주당도 지금 현재 족밥인 게 지금 누구 하나도 이 나라를 제대로 보는 사람이 없어서 이 날이 처지는 거라니까요. 맨날 그놈의 그 탁상공론만 하느라고 지금 현재 개념이 없어요. 근데 지금 현재 해외의 많은 기업들은 발빠르게 경제도 지금 현재 모두 지금 발빠르게 다 움직인다는 거예요. 첨단 산업이 향후에 존폐가 된다. 딱 반도체. 어떻게든 그 반도체를 갖고 와야 된다 말아야 된다 해서 중국과 미국과의 그 반도체에 대한 진짜 그 피 튀기는 싸움들. 그런 와중에 우리 한국은 뭐 하고 있냐 이거예요. 거기서 그냥 멍청하게 있으면 안 되는데. 근데 벌써 해외 투자자들은 중국의 주식 비중을 확대하고 있고 한국은 중립이다. 낮췄어요. 더 낮췄어요. 매수가 아니라 중립이다. 그러니까 매수 안 하겠다는 소리죠. 근데 여러분들 이런 상황 가운데서 미국의 패션 쇼핑몰 익스프레스 파산 신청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저번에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실리콘밸리 뱅크라고 하는 SVB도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다가 작살났어요. 태영건설도 작살났어요. 미국 패션 쇼핑몰 익스프레스 파산 신청 나오고 있어요. 앞으로 이러한 줄기참 줄도산은 여러분들 많이 보실 거예요. 많이 보실 거라니까요. 앞으로 보세요. 계속 줄줄이 줄줄이 조기 엮이듯이 줄줄이 망할 거니까. 이런 와중에 깨어있는 사람들은 뭐를 하냐면 금값 왜 뛰나 했더니 중국의 인민은행에서 17개월 연속 금을 사들였대요. 그러니까 금값이 올라가기 전부터 중국은 이미 금을 계속해서 매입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뭐 금 채굴량 1위인 거 알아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중국과 인도가 금 채굴량이 1위를 앞다퉈 다루는 그런 나라이긴 하는데 자기네들 이 생산량도 많은데 거기다 수입량도 많아요. 근데 금은 곧 실물 자산입니다. 특히 이러한 위험한 이 여러 가지 대외적인 불안한 요소 가운데서 이 변함없는 가치가 있는 자산은 곧 그 나라의 큰 힘이 된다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이에요. 근데 중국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어려워질 걸 알고 중국에선 계속해서 금을 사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봐보세요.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중국 인민은행 달러화 의존을 줄이고 통화가치 하락에 대비하기 위해 17개월 연속 금을 매입하고 있다. 지난해 사상 최대 양을 매입한 데 이어 올해도 매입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이 금 수입량은요, 여러분들 2800톤이 넘었고 미국 연방준비제도 보유량의 약 3분의 1에 해당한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향후에 화폐 전쟁에서 GDP 1위 미국을 탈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까? 낮습니까, 여러분들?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대로 정신 차려서 이 돌아가는 이 모든 것들을 잘 봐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중동발에 대한 악재들은 조금 다 누그러졌죠. 지금 현재 보면은 이란의 최고 지도자 에브라임 라이시 이란 대통령, 이스라엘 자국 영토 또 공격할 경우 이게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면서 전면전은 또 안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선을 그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 뭐 저항의 축이라고 하는 이란이라든지 여러 가지 국가를 건드리는 거는 조금 우리도 좀 소극적으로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가자지구만 조지고 있죠. 그러니까 가자지구를 먹기 위한 싸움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일단은 우방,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중동 지역 전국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락은 되겠죠. 현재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지금 주식시장이. 그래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건 뭐냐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어요. 경제가 많이 어렵다. 주식시장이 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을 수 있다. 어려운 상태일 수 있다. 이런 걸 기업들도 지금 현재 계속해서 줄도산이 나고 있고, 뭐 1900 몇십 년도 그리고 2008년도 금융위기, 외환위기, 금융위기, 2024년도 지금 현재까지 이 고환율로 인해서 외환위기가 계속해서 밑받치는 이때에 투자를 어떻게 해야 하냐, 잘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어떻게 잘 준비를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 부자들을 조금 조사를 해봤죠. 부자들을 잘 조사를 해봤더니 이 부자들을 어떻게 투자를 하냐면은, 일단 보게 되면은 상장 주식 건드리지 않고 상장 주식 매수를 안 한대요. 그리고 암호화폐 투자 안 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위험을 회피하는 거예요. 그리고 클래스 A급 부동산, 이 전체 자산 중에 27% 비중을 이 A급 부동산을 다 담아 놓는데요. 그것도 15년 안에 지은 것들만. 그래서 지금 현재 안전자산으로만 다뤄져 있고, 변동성이 큰 위험자산은 지금 현재 손 건드리지 않고, 또한 이 사고팔고가 어렵죠. 주식 같은 경우, 암호화폐 같은 경우 유동성이 풍부하지가 않다 보니까 가격에 대한 급등락도 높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쪽은 피하고, 가족회사에 투자하거나 프로스포츠 팀을 매입하거나 채권, 사모펀드, 벤처 투자 등을 투자를 하는 등에 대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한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좀 배워야 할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잘 공부해서 지금 현재 위험한 이 상황을 잘 넘길 수 있어야 돼요. 중국처럼 미리미리 대비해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미리미리 어떻게 투자를 할 건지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그렇잖아요. 중국처럼. 중국 그렇게 반도체 굴기 미국에서 뭐 관세 때리고 또 반도체 미래 이 초성능의 칩들도 다 수출 금지 다 때리는 마당에 얘네들은 계속해서 R&D하고 연구하고 개발해서 더 큰 성장을 이루고, 전기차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중국처럼 위험할 때에 우리가 더 공부하고 더 준비해가지고 우리가 이 위험한 상황 가운데서 한층 더 레벨업 할 수 있는 이 구독자님들과 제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씀, 여기까지 잘 따라왔으면 여러분들 주식투자마을 지금까지 잘 보시는 분들 이벤트 곱하기 2 이벤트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가입자들 무조건 개월수 곱하기 2배 드립니다. 2배 드립니다. 3개월 가입하면 3개월 더 드림. 6개월 가입하면 입하면 6개월 더 드림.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전문적으로 투자에 대한 전문가와 함께 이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에 대한 수익이라든지 여러 가지 리스크 관리에서 더 극대화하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저희 주식투자마을 사이트 어플리케이션 가입해 주시고 또 고객 상담 채팅 주시면은 바로 여러분들 리스크라든지 주식에 대한 종목들, 투자에 대한 종목들에 대해서 길라잡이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